네, 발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주식 거래 시간이 늘어난다 그러죠. 네, 대체 거래소를 만들어 가지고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네, <laughs> 최근에 코인을 좀 산 적이 있었는데 밤에도 자다 말다가 자꾸 보게 되더라고요. 어차피 저 같은 경우에 주식이야 뭐 지수 상품과 거의 공모주 위주로 대응을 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수시로 들여다, 들여다볼 필요는 없는데, 대체거래소 개요가 유가증권 시장 및 코스닥 종목 약 칠백 개 종목입니다. 칠백 개 정도, 처음에 한 칠백 개 종목으로 한정하고 연말부터 모의거래 한 다음에 내년 일 분기에 개장 예정이고요. 참여 기업은 뭐 대부분의 증권사들이 다 참여를 할 테고, 음, 현재 주식 거래 시간은, 어, 정규 시간이 아홉 시부터 십오 시 삼십 분이죠. 장전 동시호가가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고, 장마감 동시호가가 십오 시 이십 분부터 십오 시 삼십 분이고, 시간의 단일가가 십육 시부터 십팔 시까지 있죠. 십 분 단위로 체결이 되고요. 음, 모의거래 이후에, 어, 총 칠백여 종목 중심으로 거래할 예정이고요. 향후의 시간을 새벽 시간대로 확대까지 검토를 한다고 합니다. 상장지수펀드 및 토큰 증권 에스티오 어, 관련 서비스도 네, 지원을 하려, 하려고 한다고 하는데, 최근에 이러한 경향이 나타나는 이유가 코인이 이십사 시간 거래되죠. 이십사 시간 거래되고, 지금 최근에 코인 상승장을 통해 가지고, 어, 코스피 거래액보다 더 높은 거래 금액이 나오다 보니까는 어쩌면 더 이상 밀리면 안 된다는 네, 고육지책에서 나온 없을 수 없는 네, 대응 방안인 걸로 보여지고요. 뭐 주식 거래를 주로 하거나 네, 업을 하는 분들, 증권사 다니는 분들 필요도가 더 올라가겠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알다시피 공모주랑 네, 지수, 지수 이티에프 이런 것만 네, 주로 하기 때문에 개별 주식 자주 쳐다볼 일은 사실 별로 없기 때문에 예, 그래도 어느 정도 영향을 받겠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